아폴로도로스의 원전으로 읽는 그리스 신화 사십사 조, 오늘의 제목은 튀폰의 반항입니다. 튀폰은 typhoon, 그러니까 태풍을 뜻하는 영어 단어가 이제 티폰에서 왔는데, 가이아가 제우스에게 굉장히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제우스가 타르타로스의 이 티탄들, 가이아의 아들들이죠. 또 자녀들이죠. 가두고 또 심지어는 그것에 반대해가지고 가이아가 이 기가스들을 올림포스 신들에게 대항해서 보냈는데 이 기가스들도 이 제우스가 다 죽여버렸어요. 제우스와 올림포스 신들이. 그래서 더욱더 화가 났어요, 가이아가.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가이아가 이제 타르타로스하고 살을 섞어가지고 이 튀폰을 낳았어요. 이 가이아하고 타르타로스는 카오스에서 난 최초의 신들이에요. 아주 오래된 신들이죠. 둘이서 결합해서 튀폰을 낳았어요. 튀폰을 어디서 나왔냐면 킬리키아라는 곳에서. 킬리키아는 키프로스 섬 근처에 있는 터키 서남쪽에 있는 그 지역이에요. 거기에서 이제 튀폰을 낳았는데 이 튀폰은 여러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만 반인 반수, 인간의 모습도 하고 있고 절반은 이제 짐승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크기가 엄청나게 커요. 여지까지 가이아의 모든 자식들을 뛰어넘어요. 머리가 이제 별에 닿아요. 하늘에 닿고 양팔을 벌리면 한쪽 팔은 서쪽 끝에 닿고 다른 팔은 이제 동쪽 끝에 닿아요. 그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두 번째는 이 넓적다리 밑으로는 하반신 쪽은 거대한 뱀다리를 하고 있다고 돼 있어요. 거대한 뱀. 그리고 이 손도 보면은 손도 백 개의 용의 머리가 양팔 위로 솟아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마치 묘사를 보면은 손에서 이제 백 개의 용 머리가 있는, 솟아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이 하반신은 거대한 뱀 다리를 들고 있고, 어, 그리고 쉬쉬 소리를 내요. 우리가 보지 않아도 이 소리가 굉장히 무시무시한 것이죠. 뱀 소리 같은 거 있죠. 그 다음에 온몸에 날개가 나 있어요. 날개가 나 있어요. 네 번째로는 봉두난 말이에요. 털이 많아요. 여기저기 막 그냥 정신없이 난, 눈에서는 불길이 번쩍이에요. 입에서는 강력한 불길을 내뿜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끔찍한 모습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어느 날 티폰이 하늘을 향해 가지고 돌진해서 깜짝 놀랐어요, 신들이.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아마도 이제 이 장면을 보면은 올림포스 신들이 이걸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 어떻게 대항, 대항해야 될지를 알지를 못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공격에 도망가 버렸어요. 근데 그냥 도망갈 수가 없고 너무 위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변신을 했어요. 신들은 변신을 할 수 있는데 대체로 이제 동물의 모습을 하고 변신을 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어디로 갔냐? 아이깁토스로 갔어요. 아이깁토스는 이집트예요. 지금의 이집트. 거기에 이제 동물 모습을 하고 갔는데 이때 헤르메스는 따오기로, 아르테미스는 고양이로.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이 하반신은 인간인데 머리는 새 또는 고양이 이런 모습들을 하고 있는 그런 신들이 있어요. 그런 신들을 모시는 이유는 원래 올림포스 신들이 그쪽 지역으로 티폰을 피해가지고 도망가면서 동물로 변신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온전하게 그리스 사람 입장에서 그리스 사람들이 당시에 이집트를 가보니까 이집트 사람들은 이상한 신을 모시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 그런 얘기를 꾸며냈던 것이에요. 어, 모든 신들이 다 도망갔지만 제우스는 끝까지 이 티폰하고 맞서서 싸웁니다. 제우스의 이제 용기죠. 그래서 제우스가 벼락을 던지고 가까이 오면은 아다마스 낫으로 치고 이러면서 이 티폰이 제우스에게 쫓겨가지고 시리아까지 갔어요. 지금 말하면 시리아예요. 시리아까지 거기에 이제 카시온이라는 산이 있는데 이 카시온 산은 다마스쿠스 있죠? 바울, 사도 바울이 거기 가다가 이제 개종을 했었는데 이 카시온 산에까지 티폰이 쫓겼고 이 제우스가 계속 쫓아가요. 그런데 여기서 티폰이 중상을 입은 것을 제우스가 알고서 제우스가 판단착오를 해요. 티폰이 중상을 입은 것을 보고서는 이제 가까이 간 거예요. 일 대일 대결로 맞서 싸우려고 했는데 이때 티폰이 또아리로 제우스를 감았어요. 제우스를 이제 포박한 것이죠. 뱀이 짐승을 잡듯이. 그리고서는 제우스의 손발에 힘줄을 다 끊어버렸어요. 힘줄을 다 끊어버렸기 때문에 제우스는 죽은 거나 거의 마찬가지예요. 신이기 때문에 죽을 수는 없는데 이제 힘을 못 쓰는 것이죠. 거의 뭐 식물인간처럼. 제우스의 몸뚱이를 이제 어깨에 메고서 바다를 건너가지고 다시 티폰은 자기 고향인 어디로 갔습니까? 킬리키아로 갔어요. 킬리키아로 제우, 킬리키아로 이제 가서 그 동굴에다가 제우스를 가둬놓는 것이죠. 거기에 델피네라는 암용으로 지키게 만들어요. 델피네. 예. 이 용이에요. 암용이에요. 마치 이전에 이 티폰의 이제 부인이 누구였습니까? 에키드나였는데 에키드나가 소녀의 아주 아름다운 소녀의 모습이었거든요. 그 에키드나하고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에키드나는 아니고 델피네라는 소녀 모습을 하고 있는 이 암용, 용에게 이 제우스를 이제 맡깁니다. 지키라고. 근데 이때 제우스는 그러니까 죽지는 않았지만 거의 뭐 식물인간 상태에 있었는데 올림포스 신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어, 이 상황이 너무 절망적이었을 거예요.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해야 될지. 그때 헤르메스하고 아이기 판이, 아이기라는 건 염소란 뜻이에요. 판, 판신 얘기하는 거죠. 판은 이 헤르메스의 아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염소 다리를 하고 있는. 그래서 헤르메스하고 아이기 판이 부자지간이 꾀를 내가지고 이 힘줄을, 이 힘줄을 티폰이 제우스 힘줄을 다 끊은 다음에서 그거를 이제 별도로 곰 가죽을 싸고서 갖다 놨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헤르메스하고 아이기 판이 훔쳤어요. 헤르메스는 도둑의 신이고 이 도둑질하듯이 힘줄을 잘 훔쳐가지고 제우스에게 다시 갖다주고, 그래서 제우스가 원기를 회복해요. 그래서 제우스가 이제 날개 달린 말을 타고서 하늘에서 갑자기 내려와서 이제 살아난 제우스, 제우스가 이제 티폰을 공격하기 시작하죠. 티폰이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제우스는 영원히 이제 움직이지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막 벼락을 던지고 따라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티폰이 어디까지 도망가냐면 뉘사산까지 도망갔어요. 뉘사산은 일전에 헤르메스가 디오니소스, 어린 디오니소스를 이렇게 그 뉘사산의 요정들에게 맡기거든요. 하여튼 그런 신들과 관련되어 있는 산이에요. 뉘사산이라고 부르는 곳까지 티폰이 도망갔고 제우스가 쫓아갔어요. 그곳에서 또 튀폰은 무슨 일을 겪었냐면 이 운명의 여신 있죠. 모이라이들. 운명의 여신에게 속았다고 되어 있어요. 이 속임수를 썼는데 운명의 여신은 제우스의 딸들이에요. 그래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아마 운명의 여신들이 기운을 회복시켜주는 어떤 이제 열매가 있다. 이걸 먹어라. 이렇게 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튀폰이 그걸 먹었죠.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열매가 하루살이 열매였다라는 거예요. 하루살이 열매가 어떤 건지 우리가 지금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느낌상, 어감상으로 보면은 장수할 수는 없는 거죠. 오래 살 수는 없는, 어, 죽음이 임박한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고, 여기서 이제 튀폰이 왜 그러면 그 열매를 먹었는가? 결국에는 기운을 회복시켜준다는 그 말에 속은 건데 결국 튀폰은 기운이 없었던 거예요. 예, 제우스를 자기 스스로 이길 만한 어떤 힘이 딸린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열매를 먹고서는 아마 더 기운이 떨어졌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튀폰은 계속 다시 도망갑니다. 어디까지 도망갑니까? 트라케론 지역에. 트라케는 그리스 북동쪽에 있는 거예요. 그 지역까지 도망갔어요. 거기에 보면 하이모스 산이라고 있어요. 근데 이 하이모스 산 근처에서 제우스하고 이제 튀폰이 격전을 벌입니다. 그때 하이모스 산을 튀폰이 통째로 던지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이름이 하이모스라고 불린다고 한 거예요. 피라는 뜻이 하이마라는 그리스어가 있는데 그것에서 이제 하이모스 산이 이렇게 왔다고 아폴로도로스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뭐 사실 어원이 전혀 다르다고 얘기해요. 어쨌건 이야기는 그렇게 전해지고 있고, 아, 그리스 사람들은 트라케 지역에 있는 하이모스 산이 왜 하이모스인가? 어, 튀폰의 이 피가 묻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트라케 하이모스 산이 어느 정도 이 격전을 벌이고 있었는데 튀폰의 그 피가 내를 이루고 산들 위로 피가 계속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아마 트라케 지역에서 튀폰이 엄청나게 피를 많이 흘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어디까지 도망갔습니까? 튀폰이 바다를 건너서 여기는 이제 시켈리아라고 되어 있는데 시칠리아, 이탈리아 남부에 있는 아주 큰 섬이죠. 거기까지 도망갔어요. 그래서 제우스가 거기까지 따라가가지고 아이트네 산을 던져버렸어요. 여기 이제 아이트네 산이라고, 아이트네 산은 에트나 산을 얘기하는 거예요. 화산인데 굉장히 커요. 그 산을 이 튀폰에게 제우스가 던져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산에서는 아직도 오늘날에도 이제 불길이 솟아오른다. 그것은 아폴로도로스는 제우스가 던진 벼락에서 어, 그런 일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대개는 아이트네 산 밑에, 에트나 산 밑에 누가 있습니까? 튀폰이 거기에 깔려 있기 때문에 튀폰이 이제 입에서 불길을 내뿜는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화산이 나오는 거는 이 튀폰이 밑에 깔려서 불길을 신음을 하면서 불길을 내뿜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보시면 어떤 지역이나 산이나 화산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고대 사람들은 자연적인 현상을 정확히 이성적으로 이해를 못했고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신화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튀폰이 깔려 있어서 이제 산이 피를 토하는 이제 화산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을 이해하고 싶어서. 그리고 이제 튀폰의 반항을 제우스가 완벽하게 제압하면서 이제 우주의 통치, 이것을 이제 안정적으로 제우스가 통치하고 유지하는. 전에 보면은 제우스의 통치에 대해서 올림포스 신들 사이에서도 반항이 있어요. 쿠데타 같은.
일리아스에 보면은 헤라하고 아테네, 포세이돈, 아폴론 이런 어, 신들이 이제 제우스에 반항을 하거나 또는 이 기가스들, 또 티폰의 반항, 여러 이제 반란 세력들이 있었는데 이거를 모두 제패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티폰과 제우스의 전쟁, 또 올림포스 신들과의 전쟁은 마치 여러분이 시나리오 작가나 영화 감독이라고 생각하고 엄청난 스케일의 우주 전쟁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티폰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끔찍한 모든 요소를 어, 갖고 있다. 그런 존재하고 제우스가 싸워서 이겨야 우주 통치를 이제 온전하게 수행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